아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세상에나, 세상에나. 정신을 못 차리겠어. 정신을 못 차리겠어. 세상에 눈 달리고 머리 털나고 이렇게 큰 박수 소리를 받아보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만 주시겠어요? 감사합니다. 가창에서 이렇게 좋은 콘서트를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날씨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선선하니 콘서트 보기 딱 좋은 날씨여가지고 딱 날씨를 정말 날짜를 잘 잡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박서진 초대해 주셔서 더 날짜를 잘 잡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첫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붉은 입술 들려드렸습니다. 계속해서 나훈아 선생님 노래 들려드렸으니까 이번엔 나훈아 선생님께서 주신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나훈아 선생님께서 주신 지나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해주세요.